제가 고등학교 때까지는 스트라이커였어요. 그래서 항상 포드만 봤었는데 제가 키가 77이거든요. 대학을 갔는데 이제 키도 안 크고 하고 하니까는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 했던 축구랑 또 달라요. 성인 축구는 엄청 빡세지거든요. 그때 또 압박도 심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아, 내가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하다가 그때부터 미드필더를 내려왔는데 제가 되게 와일드하게 축구를 했어요. 좀 거칠게 축구하고 많이 뛰고. 그러기 위해서 저는 웨이트도 되게 많이 했고, 예, 힘을 키웠죠. 되게 거칠고 많이 뛰는 그런 선수였어요. 그러니까 파이터라고 하죠. 제가 유럽 가서도 거기에서 주전으로 뛸 수 있었던 거는 제가 공을 잘 차서가 아니에요. 그냥 저는 엄청 많이 뛰었고 진짜 엄청 와일드하게 축구를 했어요. 근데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런 걸 좋아하는 감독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서 경기를 뛴 거예요. 근데 저는 거기 있는 선수들보다 공은 잘 못 찼어요. 걔네들 잘하는 애들 많아요. 근데 저 많이 뛰고 열심히 했기 때문에 거기서 됐다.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여기서 내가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해보고 이제 그걸 살려야 되는 거죠. 저는 그게 스타일을 바꾼 거죠. 저는 대학 가서 부모님들 좀 그냥 이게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그래서 좀 더 축구 시키는데 저희 부모님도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진짜 시행착오를 정말 많이 겪었는데 조금이라도 그냥 그거를 줄여줄 수 있다면 네, 저는 좋습니다. 고등학교는 학교팀으로 가야 하나요? 프로산하 팀으로 가야 하나요? 네, 그거는 제가 <laughs> 그 영상에 올려놨죠. 이건 정답이 없어요. 그냥 상황에 맞게끔 가야죠. 만약에 프로산하 팀으로 갈 수 있고 가고 싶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으면 가는 거고, 그게 아니면 고등학교 가는 거고요. 네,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대부분 사실 그 소속팀에 있는 감독님을 신뢰하지 못해가지고 자꾸 이제 진학에 있어서 좀 약간 갈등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뭐 누군 뭐 이렇고 누군 저렇고 이게 아니라 대부분은, 전체는 아니죠. 한 70% 이상은 감독님이 추천하는 곳이 맞는 곳이에요, 애들한테. 그러니까 그 감독님이 정상적으로 아이들을 지도하고 아이들을 애정을 갖고 하는 분이라면, 네, 감독님 조언을 따르는 게 맞습니다. 가장 객관적이니까. 대학 4학년 올라가는데 어떻게 할지. 대학 4학년을 올라가면 그러면은 이제 소속팀에서 경기를 잘 열심히 뛰어서 이제 프로팀에 도전을 해보고 안 되면 이제 K3 아니면 K4 여기로 도전을 해야 돼요. 만약에 그게 아니다 그러면 군대를 갔다 와도 되고. 고등학교 훈련 방식은 중학교랑, 그거는 중학교 고등학교의 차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팀의 그 감독님의 뭐 성향이나 이런 거 차이죠. 그러니까 훈련하는 프로그램이나 이런 건 다 어딜 가나 비슷비슷해요. 그냥 어떻게 하냐는 거지. 어떤 걸 위주로 훈련을 하냐, 어떤 축구 철학을 가지고 훈련을 시키냐, 이 차이지. 뭐 중학교 고등학교 엄청 다르고 이런 건 아닙니다. 중학교에서 하는 패스 훈련 프로 선수들도 다 해요. 다 똑같아요. 비슷비슷해요. 육상 레슨은 축구에 도움이 되나요? 되나요? 그냥 뭐 네 아니요로 대답 아니요라고 하고 싶어요. 네.
축구하는데 축구 레슨을 해야죠. 육상할 거 아니면. 지금 네, 아버지로서의 역할. 근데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결과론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잘 되면 뭔가 잘 됐어. 갑자기 선수가 잘 돼가지고 나중에 돌이켜보니까 아, 이랬으니까 잘 됐다. 또 반대로 다 다르잖아요. 그죠? 다 달라요. 말씀하셨듯이 손흥민 선수 아버지 다르고 구자철 선수 아버지 다르고 다 다르듯이 이거는 결과론인 것 같아요. 그냥 이거는 아이의 성향, 예, 아이의 성향이랑 부모님의 성향, 부모님과 아이의 관계, 처음부터 더 본질적으로 어떻게 교육을 시키고 양육을 시킬 것인가, 그거에 대한 부모님의 판단, 네, 그게 중요한 거지. 꼭 누구처럼, 네, 손흥민 아버지처럼 아니면 구자철 아버지처럼 해야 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항상 제가 저는 객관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잖아요, 부모님들한테. 그러면은 항상 마지막에 부모님들이 하시는 말씀은, 아, 부모님 마음이 <laughs> 부모 마음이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쉽지 않죠. 이게 어렵죠. 그러니까 이게 계속 부모님들도 하면서 정말 아이들이 성장을 하면서 같이 부모님들도 성장을 해요. 스트레스도 받아가면서 안 해봤으니까. 한 사람들도 어렵다고 하는데, 했던 사람들도 어렵다고 하는데, 공을 잘 찬다는 기준이 일반인이 보는 시각과 프로 출신들이 보는 시각, 예, 다르죠. 완전 다르죠. 이게 뭐냐면 그냥 쉽게 얘기해서 일반인들이 봤을 때 축구를 잘한다고 하면은 그냥 막 여러 사람 제끼고 다니고, 그죠? 이제 그런 선수를 축구를 잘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이제 선출들이 봤을 때 축구를 잘한다고 하는 거는 얼만큼 상황 판단을 잘하고 거기에 맞게 플레이를 하냐예요. 여기서 이런 판단을 해가지고 내가 어떤 패스를 줘야 되고 어디다 패스를 줘야 되고 순간적인 센스를 보는 거죠. 이제 그런 걸 보고 이제, 예, 축구를 잘한다고 하는 거죠. 그거는 좀 축구를 많이 해본 분들이 봐야지 보이는 거니까 좀 보는 시각이 다르죠, 관점이. 그러니까 지금은 내년에 중3이 11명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하다 보면 이제 중2학년들이 경기를 좀 뛸 수는 있을 거예요. 그거는 조금 좋은 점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3학년 올라갈 때 이제 밑에 애들이 없고 동년배들이 없으니까 이러면 힘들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때 가서 또 그게 단점이 될 수 있어요. 이거는 뭐 옮겨야 된다 안 옮겨야 된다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정확한 상황을 모르니까 그냥 이거 딱 놓고만 보면은 고민을 해보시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그 감독님에 대한 신뢰가 있고 감독님이 진짜 애들한테 정말 애정을 갖고 잘 지도를 하시는 분이라면 믿고 있어도 되지만 그게 아니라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2학년들이 몇 명만 좀 들어오면은 2, 3학년으로 이제 리그를 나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만 된다면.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전제 조건이 이제 감독님을 신뢰해야 되고, 달리기는 빠른데 골 결정력이 없어요. 계속 공격수로 해야 될까요? 그럼 골 결정력이 없으면 이것도 공격수를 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가 아니고요, 어머님. 골 결정력을 키워야죠. <laughs> 그죠? 그죠? 예. 그게 맞죠. 공격수를 할까 말까가 아니라.
결정력이 없으면 골 결정력을 키워야 됩니다. 훈련을 해서. 안 되고는 부모님이나 선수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감독님이 판단을 해줄 거예요. 만약에 여기에 적합하지 않다, 공격수로. 그러면 수비를 시킬 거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